안녕하세요. 모두들 어떻게 여름휴가는 잘 다녀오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첫 휴가 충주로 갔습니다. 원래는 강원도 가야 되는데 그 전에 한 방에 다이렉트로 가기 멀어가지고 충주에서 하루 숙박했는데 어, 저녁 식사로 그 충주에 있는 이땅애우리한우 서충주점에 방문을 해가지고 맛있는 한우구이를 먹었습니다. 홀도 넓고 이 단체석도 있어가지고 가족 단위로 이렇게 보다 좀 저렴하게 고퀄리티 한우가 먹고 싶을 때 방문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일단은 한우 투뿔 구 등급으로 해가지고 맛을 보았습니다. 여기 한우 꽃살이라는 건데 이거는 소고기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마블링이 장난이 아니죠. 윤기 잘잘 흐르고 맛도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. 아, 요거 그 소고기는 거의 일 킬로그램 먹으면 살이 일 킬로그램 찐대잖아요. 그 옛날 같으면 이 보양식으로 좋은데 요새는 이렇게 영양 과다인 상태라 자꾸 먹으면 다이어트에 그게 도움은 안 되죠. 그래도 맛있으니까 꾸역꾸역 잘 먹습니다. 아, 영상 보니 또 먹고 싶네. 아, 진짜 한우가 연하더라고. 자, 요거는 갈비살. 원래 갈비살 먹을 땐 요게 딱 쇠주 안주인데, 아, 운전을 해가지고 여기서 저 고기만 먹었지 어, 술을 한 잔도 못 먹었습니다. 비극이죠. 이 좋은 안주에 술꾼이 술을 못 먹었다는 거, 이거 참 슬픈 일입니다. 갈비살도 요것도 이제 한우 투뿔. 야, 이건 딱, 이거 딱 소주 안주인데 이게 술을 못 먹었네요. 된장찌개, 뭐 호박도 들어가고 맛있습니다. 구수하니 고기는 고기고 밥배는 따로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또 된장찌개하고 공깃밥 주문해갖고 탄수화물도 한 그릇 깔끔하게 비우고 왔습니다. 소고기 먹고 공깃밥 한 그릇 먹고.
생각보다 소고기는 많이 먹을 것 같아서 많이 먹지 못합니다. 딱 요게, 음? 저 같은 경우는 혼자는 이 그 좋은 부위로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먹으면은 딱 한 끼 식사용으로 딱 좋더라고요. 더 이상 넘어가면은 아, 좀 느끼해. 소고기는 딱 적당하게. 다른 걸 몰라도 소고기 같은 경우는 양보다는 질로, 이런 거 투뿔 퀄리티 좋고 마블링 좋은 거 살짝 와사비 올려가지고 한 입 먹으면 참 그 소고, 소기름 특유의 그, 응? 기름지고 고소한 맛. 소고기 좋아하시면은 예, 충주나 꼭 지나가실 일 있으시면은 들려가지고 맛있는 소고기 먹으면서 어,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땅애우리한우 서충주점 방문기였습니다. 폭염이 심합니다. 여러분 모두 이 더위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